안녕하세요, 아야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날 좋은 날 좋은 분들, 반가운 분들 만나러 갈 건데 저도 가는 길에 시간이 좀 걸려요. 한 두 시간 사십 분? 오십 분 걸려가지고 조심히 운전을 해서 출발을 해볼 건데 오늘 캠핑이 원래 벚꽃 캠핑을 기약하고 만나는 거라서 벚꽃이 조금이나마 좀 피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거기 현재 상황을 모르겠네. 설레고 들뜬 마음을 가지고 출발을 해봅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벚꽃이 없어요. <laughs> 그래도 좋은 사람들 만나러 왔으니까 그거에 의의를 두고 지금 이제 사이트에 와가지고 만났습니다. 오늘 같이 오신 분들은 안녕, 안녕. 야도 안녕. 오늘은 서커스로 피칭할게요.
Yeah, yeah. Ooh, I don't wanna go where my body's going, leaving my soul out in the pouring rain, alone without a name. I'm a good son, I'm a good brother from a good father. I wanna know where I'm going to and what I'm passing through. Mm-hmm. I'm in the rebound from a turnaround, hitting the ground hard. Thought I'd let you know it wasn't long ago.
이 바보샘. 어.
Truth is, I'd rather be
얘는 한결같이 변함이 없네?
이거 한번 보죠.
오.
in my mind, and I wanna go where nobody goes and nobody knows about my highs and lows.
좋지?
Said I wanna go where nobody goes and nobody knows about my highs and lows. Wanna be alone with my highs and lows.
오늘 세팅 다 했어요. 같이 캠핑할 거라서 이렇게 바깥에 야외 세팅 좀 많이 해놨어요. 랜턴 스탠드랑 쿨러, 그리고 수납 박스, 스토브 꺼내놓고 체어랑 난로, 야전 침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 이제 정리할 거 다 하고 잠깐 숨 돌린다고 앉아있는데 햇빛이 진짜 강해요. 근데 꽃이 덜 폈어. 그래도 이렇게 날 좋은 날에 같이 나와 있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이게 해물, 해물 칼국수?
짬뽕.
아,
하얀 짬뽕.
하얀 짬뽕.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와가지고 알스 둘과 놀아야 되는.
짠! 되게 고달파 보인다.
산청까지 와가지고 이마트 짬뽕이라니 맛있네.
근데 우리는 벚꽃 보러 온 게 아니라 또 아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그지?
벚꽃 포기했어 이미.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싫어. 어우. 에이, 짬뽕 치워봐.
감사합니다. 마침 같은 캠핑장에 제 캠퍼님이 와 있어가지고 진짜 반갑다. 이렇게 보니까 또.
연예인 보는 것 같아. 키도 크시고.
나도 여자친구 큰데.
응, 짬뽕 먹어.
나는 작아.
응, 짬뽕 먹어. 마늘 소스 짬밥.
<laughs> 호되게 당해가지고.
아, 진짜.
음, 왜 이렇게 흘러? 내만 그래요.
너만 그래요.
아니 턱에 구멍 뚫렸나? 자꾸 흘리냐?
자, 뭐야, 설정샷이야? 저 죄송한데 그 유튜버님 썸네일 촬영하시는 거예요? 어, 유튜버님 이쁘네요.
아, 어, 왕큰 옥수수네.
옥수수에다가 그러니까 기름 발라놓은 거지. 어.
역시 캠핑은 장비빨.
자, 잘 봐.
우와, 불타는 옥수수.
불멍 참 쉽죠?
어, 장갑 좀 축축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야, 아니야. 기분상. 한쪽 걸고 천천히, 천천히 당기고 내리고. 어.
아, 어머 세상에. 어, 따뜻해. 진짜 따뜻해. 따뜻해.
안 뜨거, 안 뜨거.
아, 랜턴이 많으니까 확실히 이뻐.
얘 랜턴 부자야.
음,
그냥 부자였으면 좋겠다.
그러게.
캠핑 사이트가 크기가 좀 넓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같이 산책도 하고 저기 동생도 한번 만나고 오고 이제 저녁 준비합니다. 같이 오니까 먹는 즐거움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저녁 담당인데 고기를 준비해왔어요. 이거는 메인 꽃등심, 꼬들살, 곁들여서 먹을 찌개, 찌개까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기 먼저, 와사비. 소찌개를 몰라요, 근데.
음, 처음 들었어.
아, 진짜?
야, 나는 이 부위도 처음 보고 솔직히도 처음 보는 것 같아.
응. 응.
고기도 좀 다른 것 같아.
응.
우리가 그 소고기 넣는 고기가 아니야.
고기.
맛있어.
음.
아야를 소개도 안 했어.
예. 아시죠? 대부분 아실 거예요. 예. 아야요. 예. 아야입니다. 말죠. 아야입니다. 어, 그리고 아야 파츠 물고 아야입니다. 예, 아야입니다.
나도 그거 한번 해줘. 류입니다. 진이입니다. 한번 해줘요.
어서 오세요. 유입니다.
진입니다.
예. 우리 룰 알아? 몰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짠.
짠.
어머 세상에.
짠. 여기도 짠.
짠. 좋다.
음.
봄철이면 뭐야?
냉이지.
냉이.
냉이 냉장고.
잘 먹겠습니다.
어. 아, 이거 이거
어, 되게 밥 말아 먹고 싶다.
와.
쌈, 고기.
음. 음. 아, 뭐하냐? 나 준다는 줄 알았어. 쌈 고기 이러길래.
널 왜 주냐?
아니, 쌈이랑 고기 먹을래? 이런 건 줄 알았어.
음. 아야 찍고 있는데 조용히 좀 해.
어, 미안해.
백.
백팔십? 반 조금 더.
요만큼 있어요. 이거 한 입에 끝나겠네.
맞아.
유아야. 팔 떨어지는 거 봐라. 아, 좋다.
사월 달에 남쪽 나라에 오실 거면 반바지 입고 오지 마세요.
남쪽 나라를 얕봤네.
꼭 물어보세요. 아야가 나오면 뭐 어떤 관계세요?
어.
어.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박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오빠냐고 물어본 사람도 있어.
어. 그래, 가족이냐고
아, 진짜?
어, 가족이냐고 물어보신 분도 있어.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많이 배우고 있는 입장.
응.
뭐, 음,
근데 뭐 배운다기보다 캠핑하다가 그냥 귀여운 동생이길래 음, 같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무슨 동생이라고요?
밉상이라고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냥 귀여운 동생. <laughs> 진이랑 또 이렇게 또 말도 잘 통하고 저랑도 말 잘 통하고 해서 제가 유튜브 하면 어떻겠냐, 네, 꼬셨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하게 될 줄도 몰랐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혼자 캠핑하니까 이런 거 같이 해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음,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했더니 또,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좀만 도와주시면 한 삼만 갈 것 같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아코디언 연주 한번 해주셔야죠.
예, 궁금할 수 있어. 원하십니까, 아코디언? 앵콜?
벚꽃이 조금만 더 폈으면 좋았을 건데 그게 좀 아쉽다.
음,
신기한 거는 볼수록 펴 있어. 점점
음,
어, 어,
점점.
음.
이게 기분 탓이 아니라니까, 그쵸?
어, 어, 어.
어, 맞아.
조금씩 더 펴서 내일 아침에 조금 더 벚꽃이 많이 있는
음,
음,
모습들 한번 영상에 담아드릴게요. 저희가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못다한 얘기들 하면서
음. 그쵸, 그쵸.
음.
즐기는 시간 가질게요.
음.
Good morning. 어제 즐겁게 좀 얘기하다가 주위가 굉장히 조용해가지고 저희도 마무리하고 잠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예약이 꽉 차 있어서 시끄러울 분위기 각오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하고 다들 매너를 너무 잘 지켜주셔가지고 저희도 조심히 캠핑을 했습니다. 맑은 공기 마시면서 구경 좀 하려고 나왔어요. 이 벚꽃은 어제랑 비슷하네요. 벚꽃 캠핑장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시기 잘 맞춰서 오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한 여기 이 년 만에 방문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깔끔하게 정돈이 좀 되어 있는 느낌이네요. 아, 여기 길이 진짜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걷기가 좋아요. 옆에는 경호강이 있고 또 반대쪽으로는 캠핑장 사이트 따라서 벚꽃나무 예쁘게 있고 반려견이랑 오시는 분들도 많던데 이렇게 길 따라서 산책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철수 시간이 열한 시인가 조금 이른 편이라서 커피 마시고 조금씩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된다 했셔. 어, 뭘 입맛 다셔. 뭘 주워 먹으려고 자꾸.
으아! 아무것도 없는디? <laughs> 아무것도 없.
<laughs> 코에 지푸라기 뭐야.
<laughs> 손. 오! 코? 뿌이!
그렇지.
여기서 뿌이! <laughs> 아유, 맛있어요.
음. 먹어봐.
와, 실하다.
아메리카노에 새우튀김.
<laughs> 하나 맛만 봐. 진짜 맛있어.
아, 튀겨 먹으면 맛있는데.
응.
근데 눅눅한데 처음에 인상을 찌푸리게 된다?
응.
응.
근데 한 이만큼 먹으면 하나 더 먹고 싶어.
응.
아, 그래?
한 개 더 먹는다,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먹어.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이따가 근데 밥, 밥 먹을 거잖아요.
먹어.
그쵸?
이건 밥 아니잖아.
그쵸?
음.
응, 하나 먹어.
같이 먹을래요?
그, 그쵸 이러고 있어. 그쵸. 이건 밥 아니죠. 그쵸. 막 이렇게.
계속 먹게 된다, 이거.
오늘은 같은 시간대도 다르네, 날씨가.
응.
오늘 비 온대잖아.
아, 잘 자라네.
아,
하늘 자체도 검었다.
또 살살하네.
좀
<laughs>
쌀을 못하네.
어제부터 살을 못해. 아,
쌀쌀.
어제부터 아야가 쌀을 못하네요.
살을 못해. 살살하네.
살살하네. 유행어야?
철수 정리 다 하고 집으로 가기 직전인데, 아, 진짜 좀 아쉽기도 했는데 그래도 즐거운 캠핑이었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 아 촬영 중이신 줄 몰랐어요. 아, 유튜브인가 봐요. 아, 채널명이 어떻게 되세요?
아야 캠핑이요.
아, 예, 잘 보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